안녕하세요, 미미코 영호입니다. 자, 제가 여름 들어가기 전에 한 2, 3주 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이와 낚시복 구매하실 때 유의하셔라고 엔트리급 모델들 안에 메쉬가 있는 소재, 메쉬가 없이 그냥 겉감, 외피 하나 되어 있는 소재 착용했을 때 우리가 땀을 흘렸을 때 착용감에서 많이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어요. 뭐 일반적으로 상식을 하더라도 안감에 메쉬가 있는 거, 피부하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그리고 안감에 메쉬가 없는 경우에는 땀을 흘렸을 경우 이렇게 쩍쩍쩍 좀 붙는 느낌, 이런 느낌들 때문에 좀 착용하면서 차이가 많이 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구입한 안에 메쉬가 있는 모델 검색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 당시에도 구매할 때 빨리 구매 안 하면 사이즈들이 전부 다 막 품절되고 있는데, 지금 역시나 검색을 해보니까 사이즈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제 뭐 12, 3만원, 이렇게 12, 3만원, 원래 제가 구입할 때 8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8만원 정도에. 그 전 모델이 뭐 아주 저렴할 때는 또 6만원, 6만 몇천 원대 구매를 했었고요. 제가 그 메쉬 있는 모델은 8만원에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뭐 신형으로 나온 모델들 뭐 한 10만원 초반, 12, 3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가성비 정말 좋고, 지금 이 모델, 엔트리급 모델 중에서는 이제 완전 프리미엄급이죠. 지금 뭐 출시 가격도 거의 뭐 20만원 중반, 판매도 20만원 중반대 했습니다. 20만원 중반대 했었고요. 엔트리급 모델들은 예전부터 그냥 뭐 6만원, 7만원, 8만원, 뭐 요즘 신형으로 갈수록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서 결과적으로 지금 뭐 10만원이 이제 넘어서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 성능이나 이런 거에 변화가 거의 없고, 뭐 이 호주머니, 지퍼, 보조주머니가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아니면 뭐 색상 조금 변경, 색상 부분 변경, 뭐 요런 것 정도, 디자인 약간 변경, 이런 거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럴 바에는 지금 12, 3만원, 지금 가장 최근에 나온 엔트리급 다이와 레이맥스 사계절용이죠. 이제 뭐 여름에 뭐 착용할 수 있는, 저 같은 경우 오늘 새벽에도 다이와 낚시복 착용하고 나갔습니다. 지나가면서 뭐 보신 분들 그냥 다이와 낚시복 상하이 뭐 메쉬 있는 소재 <laughs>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그 낚시복 입고 했던 사람이 접니다. 원투대 세대 펼쳐놓고 새벽 3시까지 앉아 있었습니다. 비는 안 왔는데, 비 예보가 있었는데 비는 안 왔습니다. 자, 앞에 모델 이 색깔 아닙니다. 이 색깔 아닙니다.
자, 지금 얘는 지금 출시 가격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28만 9천원 돼 있죠. 예, 뭐 지금 15만 9천원 돼 있는데 지금 엔트리급 모델이 12, 3만 원이에요. 한 10만 원 넘어가 가지고, 예, 뭐 한 12, 3만 원. 지금 엔트리급 모델들이 가격이 급상승해서 12만 원인데 얘는 지금 엔트리급 모델들 중에서 다이와 엔트리급 사계절 레인 슈트 중에서는 프리미엄급입니다. 제일 프리미엄급. 출시 가격 뭐 28만 9천 원, 보통 통상적으로 그 당시에 뭐 지금 그 당시라 해봤자 그래 오래도 안 됐어요. 예, 지금 뭐 한 20만 원 중반대 판매를 했던 모델인데 얘는 지금 뭐가 틀리냐? 예, 같은 엔트리급인데 뭐가 틀리냐? 자, 같은 모델인데 엔트리급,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엔트리급도 있고 지금 이 부류의 지금 엔트리급 중에서 지금 상위 모델도 가지고 있는데 그럼 뭐가 틀리냐? 예, 틀린 거 말씀드릴게요. 그대로. 얘 지금 안에 메쉬, 제가 말씀드린 안에 메쉬 소재 되어 있고요. 예, 착용감이 틀립니다. 메쉬 소재 되어 있고요. 엔트리급 모델들은 여기 지퍼 보조 주머니 하나 있죠. 예, 요거 방수 주머니로 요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얘는 이제 양쪽으로도 지퍼가 다 채용이 되어 있고요. 엔트리급 모델은 양쪽에 찍찍이 돼 있어요. 찍찍이. 그래서 좀 과격한 행동을 한다든지 과격한 움직임을 할 경우 뭐 소지품 같은 거 분실할 우려도 있어요. 찍찍이로 돼서 뭐 구입해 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기중품은 여기다가 넣는데 한정돼 있죠. 얘는 지금 지퍼 다 됐어요. 바지 주머니에도 지퍼, 호주머니가 다 있어요. 엔트리급 모델 지금 뭐 12, 3만원 파는 엔트리급 모델들은 다이와 가장 엔트리급 모델 바지에는 주머니가 없습니다. 그것도 또 차이가 나요. 그리고 받아 보시면 두 가지를 혹시나 뭐 같이 구매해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완전 엔트리급 레인 슈트는 저같이 이렇게 뭐 그냥 편안하게 싼 맛에 구입하는데 지금 싼 맛에 구입할 가격이 아니에요. 지금 12, 3만원. 검색해 보시면 알 겁니다. 지금 2023년형 레인 슈트 다이와 뭐 검색해 보시면 기본적으로 10만원이 다 넘어가 있고 보통 11, 2만원 사이즈 좀 선택폭 블랙으로 이렇게 사이즈 선택하려면 뭐 한 12, 3만원 들어가던데 지금 15만 9천원에 지금 여기 할인 받고, 여기 또 뭐 쿠폰 받으면 2,000원 할인 받고 15만 7천원, 그리고 배송료 무료, 그리고 사이즈 다 있고, 여기 지금 블랙 오렌지입니다. 블랙 오렌지 100, 105, 뭐 2XL 같은 경우는 원래 기본적으로 다이와의 원래 사이즈가 2XL이나 3XL 넘어가면 원래 옵션가가 붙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L, XL, 뭐 cool gray L, 100, 105 다 있습니다. 12, 3만원에서 단돈 한 2만원 정도 더 추가해가지고 원래 25만원 정도에 판매를 했었던 엔트리급 모델 중에서는 가장 최고급 모델, 이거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유리한 게 아니라 훨씬 더 가성비격으로 훨씬 좋고요. 여기 설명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설명에 보시면 이거 보시면 이제 메쉬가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육안으로 메쉬가 있고 이 모델들은 메쉬가 있어요. 예, 메쉬가 없는 모델도 몇 가지 있긴 있는데 메쉬가 다 있어요. 안감에 보면 이제 니트, 예, 안감에 니트 부분, 예, 재킷 겉감, 네, 안감 니트, 폴리에스터 요거 이제 분리를 해놨죠. 예. 이게 없는 안에 이제 mesh가 없는 모델들은 저런 말이 없는데 분리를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소재 설명을. 자, 요거 뭐 DR33020, DR33020. 예. 다이와 뭐 딴 것도 필요 없고요. 그 검색창에 DR-33020, DR-33020 치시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많이 없어요. 한 170여 가지, 170여 가지인데 낮은 가격 순으로 그냥 내리시면 돼요. 낮은 가격 순, 그냥 여기 낮은 가격 순, 낮은 가격 순 내리시면은 뭐 수입 요거 이렇게 수입으로 대행해준 업체들도 있고, 여기 11만 9천원짜리가 있는데 이 영구 Fishing 11만 9천원짜리인데 너무 획기적이라서 이걸로 추천을, 여기도 24만 9천 해놨죠 정가. 11만 9천원. 네, 요거 아쉬운 게 ash brown M 사이즈 하나밖에 없어요. 요게 좀 아쉬웠고요. M 사이즈 하나밖에 없고, 조금만 더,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여기 아무래도 또 블랙을 많이 선호하시니까 15만 9천원에 무료 블랙. 여기가 지금 최저가입니다. 여기는 이제 출시가 28만, 판매가 28만 9천원인데 뭐 예전에 판매 가격 뭐 지그재그였어요. 얘 지금 뭐 30만 원 넘게도 뭐 판매 올려놓은 데도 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보통 한 20만 원 중반에 판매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10만 원 후반대 판매를 하다가 지금 최저가 보니까 10만 원 중반대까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블랙 오렌지, L, XL, 2XL 뭐 선택의 폭 다 넣을 거야. 쿠폰 이거 무조건 받으시고요. 3만원 이상 결제 2,000원, 여기 가면 2,000원, 15만 7,000원 무료 배송. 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엔트리급 지금 다이와 같은 엔트리급입니다. 얘도 지금 뭐 다이와에서 10만원짜리면 엔트리급입니다. 엔트리급인데 안에 mesh가 있다. 그리고 지퍼 주머니가 보조 주머니 하나, 그리고 양쪽에 있는 지퍼 주머니에도 지퍼가 달려 있는 거. 예. 지금 그냥 엔트리급 모델 같은 경우는 찍찍입니다. 찍찍이. 예. 그리고 바지 주머니도 있다. 예. 그리고 받아 보시면은 완전 엔트리급하고 또 엔트리급 중에서 프리미엄급인 거하고는 또 좀 틀려요. 우리가 딱 그냥 이거는 제가 말로 설명하기는 그런데 품질이 틀립니다. 보시면은 또 조금 같은 레인맥스라도. 자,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2, 3만 원이 내 호주머니에 2, 3만 원 더 붙일 여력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또 한번 좀 심사숙고를 좀 해보시고요. 아, 지금 뭐 구매할 레인맥스 신형 뭐 지금 구매하려고 지금 여름용 낚시 구매하려고 했는데 지금 가격도 지금 예전보다 많이 올라 있고 뭐 10만 원 좀 넘어가야 되고, 예전 구형 레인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즈는 없는데 가격은 저렴해서 구매하기가 좀 골치 아프신 분들은 그냥 지금 단돈 2, 3만 원 정도 더 추가해 가지고 엔트리급 모델 중에서는 최고급 모델이었던 DR33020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비가 중부지방에 억수같이 내립니다. 안전 유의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